안녕하세요, 이리입니다.
찐이입니다.
귀멸의 칼날에 무잔이 찾고 있는 꽃, 푸른 피안화 아시나요? 푸른 피안화가 우리나라에서는 상사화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저희가 사는 성남에도 상사화가 핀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 피안화가 실제로는 상사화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정확히 무슨 꽃인지 찾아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희랑 같이 가보시죠.
고고!
까까우! 여기는 분당중앙공원이고요. 지금 평일 낮인데도 주차장이 거의 만차입니다. 아마 주말에는 자리가 정말 없을 것 같으니까 대중교통으로 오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아니, 여기가 세 시간이 무료 주차야.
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공원을 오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냥 이 주변에 볼일 보러 오는 사람들이 주차하기가 좋겠네.
분당 한가운데 있는 공원에 무료 주차야.
그러니까.
와, 징검다리가 물에 잠기기 직전이야. 건너가봐. 조심해. 넘어지면 떠내려간다. 저희는 여기 처음 왔는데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 계시는 분들이 이렇게 산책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 안쪽으로 한번 한 바퀴 도는 길이 있는지 보고 산책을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분당중앙공원은 약 십이만 칠천오백 평 규모로 정말 큰 공원입니다. 넓은 광장과 분당호를 비롯해 조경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어 산책하기에 참 좋았습니다. 워낙 넓다 보니 모든 시설을 다 돌아볼 수 없어서 가볍게 돌아본 뒤 피안화를 찾아 무작정 걸어보았습니다. 어디에 피어있는지 미리 알아본 건 아니어서 발길 닿는 대로 천천히 걸으며 찾아보았습니다. 피안화를 찾긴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개체수가 적었습니다. 저희는 실망을 했지만 본 것에 만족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피안화 군락지가 공원 내에 따로 조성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으로 가보았습니다.
저희가 여기 온 이유가 불갑사 상사화 축제를 가려고 했었는데 자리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주변에 이 상사화가 어디에 또 피고 있을까 찾다가 찐이가 찾, 발견했죠. 오, 집 근처에 있는데? 그래서 분당 중앙공원에 상사화가 피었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가 왔거든요. 근데 그 상사화를 공부하다가 보니까 얘가 상사화가 아닌 거예요. 저희가 찾아온 이 꽃은 상사화가 아니고 꽃무릇이라는 거고요. 불갑사에서는 이 꽃을 상사화 축제라고, 아니 명칭을 그렇게 지어버리니까 사람들이 상사화로 더 잘못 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여기 그거 있다. 이 지도 보니까 십이 번에 꽃무릇 길이라고 아예 꽃무릇 길이 있어요. 여기에서 거기까지. 음, 그러네. 우리 엉뚱한 데서 찾았구나. <laughs> 가봅시다. 분당중앙공원에는 이렇게 꽃무릇 거리가 있고, 꽃무릇은 저희가 오늘 보러 온 꽃이고, 상사화는 완전히 다른 꽃이에요.
꽃무릇 그리우니까 지금 엄청 많이 피었거든요. 아까랑 비교도 안 돼. 아, 이쁘다.
네.
응.
여기 이제 막 공원에 어르신들 걸어 다니시잖아.
응.
근데 어떤 어르신은 이 꽃이 좀 뾰족뾰족하고 이렇게 뭐랄까 좀 약간 막 다리 같기도 하고 하니까 <laughs> 별로 안 예쁘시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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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약간 그럴 수도 있어. 내가 그래서 아까 그랬잖아. 그 뭐 뭐냐 파리지옥 그런 느낌 났다고.
<laughs> 응. 근데 그냥 꽃 자체로 보면은 어, 너무 예쁜 색을 갖고 있는 것 같아, 나는.
응. 맞아.
얘가 빨간색이 아니라 약간 다홍색에 핑크를 살짝 머물, 머금고 있는 색이거든?
아. 응.
근데 그 잎이 없고 그냥 줄기만 딱 하나 있고 꽃이 이렇게 있는데 꽃이 잎이 없어도 될 만큼 너무 화려하게 팡 터진 느낌이야.
응. 응. 응.
약간 불꽃놀이 같은 꽃이야.
음. 음.
그치?
그러네.
불꽃놀이에서 그 폭죽이 한번 탁 터진 것 같은 꽃이라서 난 마음에 들어.
맞아.
튤립 같은 느낌도 있어. 꽃 말고 그 이파리하고 꽃 느낌이 줄기가 완전 되게 싱싱한 뭐라 그래야 되지?
응.
아스파라거스 같이 생겼어.
<laughs>
<laughs> 약간 샐러리 느낌? 맛있게 생겼어. 하얀 옷을 입고 왔어야 되는데.
응. 여기가 제일 생생, 싱싱해, 여기 애들이.
분당 중앙공원 빨간 피안화 보기 성공.
성공. 여기 저희가 구월, 오늘 구월 삼십일?
응, 오늘 구월 삼십일.
음. 구월 삼십일인데 한 절반 이상은 져 있거든요. 그래도 지금 되게 많이 펴 있으니까 어, 빠르게 보실 분들은 최대한 빠르게 오시면 정말 예쁜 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주 내로.
어, 귀멸의 칼날 시청자라면 필수로 와야 되는 곳.
<laughs>
<laughs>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laughs> 이게 너무 열심히 찍고 계셔. 아, 가려졌다. 저희는 여기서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더 멋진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